트라이엄프의 스크램블러 1200X 간단 시승기 1200cc 본네빌 twin 엔진이 장착된 시트고 820mm의 스크램블러는 과연 어떤 맛일까? 안녕하세요, 부군코코입니다. 오늘은 합천 모토라드에서 트라이엄프의 스크램블러 1200X를 시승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게
트라이엄프 직원분들에게 시트고가 낮고 키가 작은 사람이 타기 좋은 바이크가 뭐가 있을까요?
N은
라고 여쭤보니까 아주 친절하고 상세하게 안내를 해주시더라고요.
아, 얘는 870이에요.
친절하고 상세하게 설명해 주시는 모습에 너무나 감사했고, 예전에 제가 모 바이크 시승 행사에 가서 제가 키가 작은데 제가 탈만한 게 뭐 어떤 게 있을까요?
얘가 본네빌.
라고 여쭈어보니까 해당 브랜드의 직원분께서 저야 모르죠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스크램블러 1200. 아, 이게 얘가 여기 이거구나.
그래서 제가 왜 모르실까 하고 생각을 하면서 다시 되물어 보니까 그 직원분은 키가 180이 넘으셔서 다 탈 수가 있기 때문에 어떤 모델이 시트가 낮고 작은 분들이 타기 좋은지를 잘 모르시겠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 얘도 되게 가격이 천만 신기해요. 얘도 되긴 하네요.
그래서 키가 크신 직원분들께서는 이 시트고에 대해서 별로 신경을 쓰실 일이 없으니까 시트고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애로사항이 발생할 수가 있겠구나 하고 생각을 한 적이 있는데, 트라이엄프 직원분들께서는 일일이 앉아보시라고 권해주시면서 시트고가 몇 밀리인지 일일이 다 알려주셔서 참 친절하고 뭘 여쭈어 보기에도 부담스럽지 않아서 좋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 이거 저 진짜 처음 일단 근데 생각보다 빠르게 타는 바이크는 아니네요. 따뜻하고, 그리고 서스펜션도 튼튼하고 나름대로.
일단 이 모델은 트라이엄프의 스크램블러 1200X이고요. 스크램블러 장르는 언뜻 보면 일반적인 클래식 바이크 장르처럼 보이는데 실제로는 산도 타고 임도도 타고 하는 장르의 모델이라서 대체적으로 보면은 서스펜션이 travel이 길고 좋은 게 들어가 있고 앞바퀴 사이즈도 크고요.
하나 좌우로
또 산길이나 임도를 주파할 때 standing 자세로 탈 수 있도록 스텝 위치와 시트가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up머플러 올라와 있고 시동을 걸어 주시는데요. 시동이 걸리는 순간 부릉 하는데 뭐가 터진 줄 알았네요. 자, 이제 제 시승 차례가 돌아와서 시승을 한번 해볼 거고요. 보통 스크램블러 장르의 바이크들은 시트고가 굉장히 높습니다. 왜냐면 산길이나 임도를 주파해야 하기 때문에 장애물에 걸려서 바이크 바닥이 손상되지 않도록 하고 임도 주파가 용이하도록 지상고를 올리다 보니까 시트고가 상당히 높아지는데요. 스크램블러 1200X는 시트고가 낮은 편입니다. 820mm의 시트고를 갖고 있어서 키가 작은 편인 163cm인 저도 지금 보시다시피 운행이 가능합니다. 이야, 지금 아주 낮은 속도로 이동하고 있는데도 이야, 배기음이 완전히 미쳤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270도 크랭크 각도를 가진 엔진에서 나오는 특유의 배기음이 오른쪽으로 나온 up머플러에서 지금 두두두두 하고 나오고 있는데, 이야, 이게 순정 머플러인 것 같은데 와, 소리가 정말 웅장합니다.
의외로 수냉식 엔진이고요. 1200cc 병렬 트윈 2기통 엔진이고 SOHC 방식의 170도 크랭크각을 갖고 있는 본네빌 엔진인데 스크램블러에 맞게 세팅을 새로 한 엔진입니다. 이야, 이 오토바이는 와, 굳이 빠르게 당길 필요가 없는 종류의 바이크네요. 지금 천천히 이동하고 있는데도 이미 배기음이 딱 제가 좋아하는 취향의 배기음이 나오고 있습니다. 굳이 말하자면 인터셉터나 본네빌과 비슷한 박자, 고동감인데 인터셉터보다 더 박력 있고 강력하면서 소리도 더욱 커진 제 오른쪽 귀 쪽을 웅장하게 다듬어주는 그런 사운드이고요. 압축비는 11대 1이라서 일반유를 써도 된다는 말이 많이 있고 최대 출력은 7000rpm에서 90마력으로 배기량 대비 출력이 좀 낮아 보일 수도 있지만 토크가 엄청납니다. 4250rpm 비교적 낮은 RPM에서 무려 100을 넘는 110Nm의 토크가 발휘됩니다. 110Nm의 토크, 그것도 4250rpM에서. 이야, 그래서 지금 천천히 달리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강렬한 토크감이 제 손을 진동시키고 있는 모양이네요. 기어는 6단 기어에 전자식 스로틀이 장착되어 있고 핸들바는 클래식 스타일답게 바 핸들 좌우로 길게 들어가 있는데 거의 일자로 넓게 뻗은 형태라서 아주 편안한 포지션이 나오고 있고요. 연료탱크 용량은 15리터로 준수하고 바이크의 무게는 228kg으로 가벼운 무게는 결코 아니지만 오히려 묵직하게 깔리는 느낌을 주는 가운데 110Nm의 토크로 밀어줘서 묵직하고 힘있는 운행감을 선사해주고 있습니다. 스크램블러 1200X는 오른쪽으로 두 개의 배기관이 동시에 나가는 언머플러 형태를 하고 있는데 이게 오른쪽 허벅지에 닿고 있어요. 물론 히트 패드로 커버를 해놔서 허벅지에 배기관 쪽이 닿아도 뜨겁지는 않은데 생각보다는 꽤 뜨뜻한 느낌이 드는 게 여름에는 이거 뜨거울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수냉식이다 보니까 앞쪽에 라디에이터가 장착되어서 팬이 돌고 있는데 여기서 나오는 열기가 현재 가을이어서 온도가 27도가량으로 비교적 시원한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꽤 강력한 열기가 오른쪽 다리에서 느껴지고 있습니다. 열기는 생각보다 강한 편이고 이야, 배기음이 정말 미쳤습니다. 당겼다가 풀 때마다 적절한 부작과 함께 나오는 배기음이 정말로 황홀한 수준이고요. 지금 3단으로 언덕길을 올라가고 있는데 이런 스타일의 바이크는 언덕을 한 3단에서 4단 정도로 두고 올라갈 때 나오는 소리가 참 좋더라고요. 약간 오래된 시가 상자가 있는데 그 시가 상자 제일 밑 아래쪽에 묻혀 있었던 덕택에 오랜 시간 동안 담배의 향이 농축되고 농밀하게 되어서 피우면 깊은 맛과 달콤한 향기마저 나는 듯한 그런 담배 연기 같은 배기음, 그런 깊고 큰 배기음이 계속 제 귓전을 때리고 있어서 이야, 이거 속도를 내고 싶은 빠르게 달리고 싶은 생각이 들지를 않습니다. 연료탱크의 마감 퀄리티도 거의 top class이고 금속으로 된 탱크 스트랩이 연료탱크를 반으로 가르듯 지나고 있는데 트라이엄프의 아이덴티티라고 할 수도 있는 그런 디자인의 형태죠. 그리고 클래식스러운 외관 디자인과는 다르게 최첨단 기능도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Assist slipper clutch, dual channel cornering ABS, TCS 5가지의 riding mode 등이 들어가 있고요. Riding mode에는 rain mode, road mode, 스포츠 모드, 오프로드 모드 등의 기능이 있고 ABS와 TCS의 감도를 상황에 맞게 단계별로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흙이나 자갈로 이루어진 비포장 도로에 들어가면 TCS와 ABS가 막 드득득득득득 하면서 오작동을 일으키곤 하는데 이를 위해서 아예 off로 꺼버릴 수도 있고요. 경적음은 그냥 일반적인 뾱뾱이 경적이 들어가 있네요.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벌써 반환점에 도달했습니다. 나름 지금 달리고 있는 시승 코스가 구간이 짧은 편은 아닌데 재밌는 바이크를 시승을 하다 보니까 코스가 굉장히 짧게 느껴지네요. 달리다 보니까 계기판은 원형 1구짜리 계기판이 들어가 있는데 시인성에 있어서 크게 불편함은 없지만 조금 작은 편이고 밝은 상황에서는 주변에 사물이 반사가 되어서 안 보일 때가 가끔씩 있는 것 같습니다. 스크램블러 1200X가 가지고 있는 다양한 기능에 비해서 계기판이 한 번에 보여줄 수 있는 정보량도 조금 부족하다는 생각도 들고요. 앞 타이어는 90에 90 사이즈 21인치 타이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생각보다 좀 얇고 21인치의 큰 타이어가 들어가 있는데 진흙길이나 임도를 주파를 하려면은 얇은 타이어가 팍 하고 박혀서 접지력이 더 잘 나오고 21인치 정도로 타이어가 커야 홈로나 비포장 도로에서 돌파력이 더 잘 나온다고 합니다. 뒷타이어는 150에 70 사이즈의 작은 17인치 타이어가 들어가 있고요. 17인치 타이어를 넣음으로써 on-road 주행력을 높이고 시트고를 낮게 만든 것 같고요. 서스펜션은 앞뒤 마르조끼 서스가 들어가 있는데 앞서스는 마르조끼의 조절 불가시 170mm짜리 travel에 도립식 서스가 들어가 있고 뒷서스가 조금 신기한데 동일한 마르조끼 piggyback 방식의 preload 조절이 가능한 twin 쇼버가 들어갔는데 travel이 엄청 길어요. Travel이 뒷서스가 170mm짜리가 들어가 있어서 앞뒤 동일한 travel을 가지고 있는 재밌는 구조이고 덕분에 뒷서스펜션도 충격 흡수력이 굉장히 좋고 승차감도 아주 훌륭한 편입니다. 서스펜션의 travel을 앞뒤 둘 다 170mm로 똑같게 long travel로 가져오면서도 시트고는 820mm 수준으로 낮게 억제해 놓은 게 굉장한 기술인 것 같고요. 휠베이스는 1525mm로 조금 큰 편이고 handlebar 길이는 834mm, 브레이크는 캘리퍼 니신 거를 사용하고 있고요. 방금 좀 포장이 깨져서 울퉁불퉁한 길을 지나쳐왔는데 오토바이가 크게 요동치는 것처럼 보였지만 허리에 오는 충격은 거의 없었습니다. 상당히 충격 흡수가 잘 되고 편안한 승차감이고요. <laughs> 이게 엔진이 2기통 SOHC 엔진에 270도 크랭크 각도를 갖고 있는데 이 엔진 구조가 제가 주로 타고 다니는 인터셉터 650 트윈스 엔진이랑 거의 동일한 형태라서 시승하면서 조금 익숙해지니까 좀 더 크고 좀 더 많이 잘 나가는 인터셉터 650을 타고 있는 듯한 느낌도 듭니다. 굉장히 고동감이나 이런 게 좀 둘이 비슷해서 빨리 적응이 되는 것 같고요. 최고 속도는 시속 200km 정도이고 플러스 마이너스 얼마 정도 수준일 거고, 엔진 배기량이 1200cc이지만 SOHC long stroke 엔진이고 저속 토크 중심 세팅인데다가 무게가 좀 있어서 알차 같은 고속은 안 나오는 것 같고요. 많은 분들이 배기량만 보시고 속도가 왜 이리 많이 안 나가느냐라는 말씀을 하시기도 하는데, 오토바이의 속도는 배기량도 물론 중요하지만 공기저항 설계와 바이크의 무게, 기어비와 long stroke냐 숏 스트로크냐의 차이, 엔진 세팅을 어떻게 했느냐 등에 따라서 속도가 차이가 굉장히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특히 스크램블러류의 바이크들은 산이나 임도 등에서 험로 주파를 하는 목적도 많이 가미가 되어 있는 바이크이기 때문에 저속에서의 주파력을 용이하게 하기 위한 저속 토크 중심 세팅이 되어 있고요. 본네빌 T120을 탈 때는 양쪽으로 쌍발 머플러가 나가서 좌우에서 같이 배기음이 크게 들려왔는데, 스크램블러 1200X는 2 in 2 형태의 up 머플러가 오른쪽으로 나가서 오른쪽에서만 배기음이 세게 들려오는 게 상당히 흥미롭고 신선한 체험인 것 같습니다. 가격은 제가 탄 블랙 컬러가 2290만원이고요. 컬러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조금 나는데 레드 컬러가 2318만원으로 조금 더 비싸고, 아이콘 에디션의 알루미늄 실버, 사파이어 블랙 컬러는 2410만원의 가격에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야, 항상 이게 트라이엄프의 1200 시리즈들은 가격이 보통 2천만원을 훌쩍 넘어가기 때문에 와 좋다 라고 생각을 하다가도 가격을 들으면 조금 시무룩해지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네요. 물론 제 개인의 이야기일 뿐이고요. 뒤쪽을 보시면 piggyback 방식의 굉장히 travel이 겁나게 긴 170mm travel의 twin 서스펜션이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좀 흥미로운 게 영국제 바이크라서 그런지 본네빌도 그렇고 스크램블러도 그렇고 체인이 왼쪽이 아니라 오른쪽에 걸려져 있어요. 그리고 brushed 스테인리스 재질의 up 머플러가 2 in 2 형태로 두 개가 오른쪽으로 같이 갈무리가 되어서 나와 있고요. Tandem step과 main stem 모두 고무로 처리가 되어 있는데 tandem 자분이 뜨겁지 않도록 한층 더 두꺼운 히트 패널로 가려져 있네요. 엔진 케이스도 트라이엄프 특유의 로고와 함께 알루미늄 재질로 엣지를 준 게 보이고요. 재밌는 게 수냉 엔진이라서 공랭핀이 굳이 필요 없는데도 엔진에 보면은 클래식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일부러 이렇게 공랭핀을 만들어 두었고, 점화 플러그도 마치 초크 밸브처럼 보이도록 빨강색으로 마감을 해놨습니다. 비록 수냉식 바이크이지만 공냉식 클래식 바이크의 맛을 내도록 디자인에 각별히 신경을 쓴 모습이고요.
앞쪽에 보시면 라디에이터가 있죠. 수냉 방식이란 걸 보여주는 장치이고, 본네빌과 스피드 트윈, 스크램블러에 장착된 공랭핀은 디자인적 요소일 뿐 실제 냉각에는 관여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앞에는 21인치의 아주 큰 tubeless spoke wheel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고, 등화류는 윙커와 헤드라이트, 후미등 등 모두 LED로 들어가 있고, 헤드라이트는 DRL 사양이 들어가 있는데 트라이엄프 로고 모양이 T자 모양으로 daylight가 켜진다고 하고요. 엔진 케이스는 크롬이 아닌 블랙으로 처리가 되어 있네요. 관리하기가 한편 더 수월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트라이엄프에서 나온 스크램블러 1200X를 시승해 보았습니다. 시트고가 820mm 정도로 낮고 양발 착지선도 나쁘지 않아서 키가 작은 저도 운행하는데 별다른 문제가 없어서 아주 좋았고요. 만약에 내가 트라이엄프의 본네빌 T120이 아니어도 괜찮다, 좀 더 서스펜션이 좋은 모델을 타보고 싶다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이 스크램블러 1200X 모델도 훌륭한 선택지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슬슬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필요하신 분이 계실까봐 싶어서 원본 라이딩 영상을 2, 3분 정도 분량을 말미에 붙여 놓을 테니까요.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도로 위에서 뵙겠습니다. 영상 끝!